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전현희 서울 중성동갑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고령군의회 김대훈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저도 꼭 함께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축사를 드리게 돼서 매우 송구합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지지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김대훈 후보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사월 이일에 치러지는 고령군의회 보궐선거는 매우 중요한 선거죠. 특히 경북 고령군은 민주당이 변화의 물결을 일으켜야 할 전략 지역입니다. 현재 고령군의회는 의원 일곱 석 중에서 민주당 의원이 단 한 분도 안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그 시작을 바로 이 자리에 계신 김대훈 후보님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김상덕 선생님 기념사업회 사무국장으로도 그동안 활동을 해오셨고, 그리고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계승해 오고 계시는 김대훈 후보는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을 해오는 우리 당의 매우 소중한 인재이고 리더입니다. 고령군 의회에서 앞으로 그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우리 김대훈 후보님 도전을 응원하고 또 저 또한 열심히 어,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대훈 후보님 선거사무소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북 고령군 화이팅! 김대훈 화이팅! 감사합니다.